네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한미반도체요.
한미반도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86,000원이요. 대응 방법이 좀 알고 싶어가지고요.
네, 비중이 어떻게 되죠?
한 10% 정도 됩니다.
네, 일단 이거는 아까 제가 오프닝 때 시황 설명할 때 반도체 관련주라든가 2차전지 관련주 물린 사람 참 많을 거다라고 했는데 첫 종목부터 반도체입니다. 그죠? 지금 이런 관련주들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거기다가 이런 기업들이 하반기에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거든요. 왜냐하면 시장이 이제 따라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돈 따라다니는 거거든요. 돈이 많이 몰리는 쪽으로 다 가요. 우리 왜 사람도 운동을, 팔 운동을 좀 많이 하면 팔에 피가 막 많이 쏠리면서 다른 데 피가 부족해서 빈혈이 온다거나 어지럼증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밥을 먹고 나면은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장 쪽으로 피가 막 쏠려 들어가겠죠. 다른 곳들이 손발이 좀 차진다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이 돼요. 그런 것처럼 돈도 몰려다녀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 뭐 6월까지 대선 정국이잖아요. 그러니까 대선 때문에 정치 테마주들 쪽으로 돈이 막 쏠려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반도체 관련주라든가 2차전지 관련주라든가 이런 쪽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돈이 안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기가 매우 좀 버거워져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관련주가 오늘 막 이렇게 7% 올라오고 막 6% 꿈틀거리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미국과의 관계, 관세 문제라든가 반도체 디램 가격이 올라갔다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 때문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다 반도체 관련주 빼면 거의 시체다라고 할 만한 정도로 시장에 구성되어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 반도체고요. 한미 반도체는 이제 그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거의 뭐 중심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종목이죠. 특히나 엔비디아, 뭐 SK하이닉스가 연결되어 있고 SK하이닉스의 한미 반도체가 또 장비를 납품하고 있고 이런 구조다 보니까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, 가만히 냅두면 이 대선 정국이 끝나고 나면 저기 정치 테마주에 있던 돈들이 다 빠져나오거든요. 그럼 그 돈들이 갈 데가 없는데 결국 우리나라는 중심이 반도체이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로 다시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러면 지금 약간 힘이 빠져가지고 주춤하고 있는 삼성전자부터 해서 한미반도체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있는데 여기까지만 들으면 막 추가하면서 하고 싶거든요. 그럼 올라간다는 건가? 그럼 더 사면 돈 더 많이 벌겠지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문제는 이거예요. 정치 테마주에서 빠져나온 돈들이 반도체로 온다는 보장은 없어요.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? 전화가 연결되어 있나요?
네. 네네네.
네, 뭐 너무 집중하고 듣고 있었죠, 그렇죠?
네.
일단 중요한 거는 정치 테마주에서 돈이 빠져나오긴 할 텐데 그게 반도체로 고스란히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정치 테마주에서 돈이 빠져나오는 걸 보고 흐름을 보고 판단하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도박을 해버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. 무조건 정치 테마에서 나오면 반도체로 들어온다 라고 생각했다가 봉변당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하지 말고 추가 매수를 하려거든 6월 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정책 테마로 가는지 반도체와 같은 이런 원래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핵심 주도주 관련주 쪽으로 돈이 들어오는지, 만약에 주도주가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니까 2차전지라던가 뭐 제약바이오도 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엮여 들어가게 되면 얘를 추가 매수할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래서 그거는 조금 뒤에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눈치 보고 결정하자. 어쨌든 뭐 추가 매수를 하든 안 하든 얘는 10만 원 내지 11만 원까지 흐름상 반등이 나갈 수는 있기 때문에 그 반등 나올 때 그냥 수익을 좀 챙겨 나오는 형태로 대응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돈이 안 들어오게 된다면 그쪽으로 돈이 가는 만큼 얘한테 돈이 빠져나가요. 그러면 이거를 에이 꼴보기 싫다 하면서 손절하는 사람들이 생기니까 파는 사람들 때문에 주가가 좀 밀릴 수 있는데요. 그때는 6만 원이나 5만 원까지 밀린다 했을 때 그때는 추가 매수 좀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집니다. 그러니까 5, 6만 원까지 빠지면 다시 한번 전화 주셔가지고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? 를 확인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흐름을 좀 파악하는 게 좋은데 그 흐름은 제가 시황 설명할 때 방송 딱 시작하면은 시황 설명할 때 항상 안내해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들으면서 잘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.
네.
이건 그냥 그대로 홀딩 의견 드릴게요.
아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